안녕하세요. 우리는
꿀!
가.
주!
몽이에요. 반갑습니다.
와!
저희가 일단 사용하고 있는 메인 스마트폰 브랜드부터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고요. 그리고 나이대별로 특성이나 저희 통계 조사한 것도 있으니까 좀 공유드리도록 할게요. 어떤 브랜드 쓰십니까?
갤럭시 Z 폴드 2를 메인폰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
네, 아이폰 11 프로를 아직까지 메인폰으로 사용하고 있고,
메인은 갤럭시, 안드로이드 쓰고 있고요.
아이폰 12 프로를 메인으로 쓰고 있습니다.
네. 새로 나온 폰 지금 안드로이드 2명, iOS 2명 이렇게 사용하고 있네요. 1000명을 인터뷰해가지고 애플 쓰는 게 몇 퍼센트인지, LG가 몇 퍼센트인지, 삼성이 몇 퍼센트인지 이렇게 통계를 좀 냈더라고요. 삼성이 전체의 몇 퍼센트쯤 될 것 같아요?
30%는 넘지 않을까요?
30%. 삼성전자가 전체의 61%, 그리고 애플 아이폰이 18%, LG를 17%.
오!
LG와 애플이 차이가 거의 없다.
잘못된 거 아니에요?
18세부터 29세를 보면은 아이폰이 31%, 여성 18세부터 29세는 아이폰이 58%로 아이폰이 18세 여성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를 넘어섰죠. 삼성만 넘어선 게 아니라 50%가 넘는다는 얘기는 그냥 안드로이드 다 합친 것보다 넘어섰다는 거예요.
58%면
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뻐서?
그죠?
<laughs> 예쁜 거 진짜 중요하죠.
예쁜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고, 그죠?
아니, 저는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애플의 어떤 아이콘화, 브랜드 가치. 두 번째는 쇼핑의 용이성. 모델을 좀 꿰기가 쉽잖아요. 한 브랜드에서 내는 거니까 그런 거. 세 번째는 액세서리. 특히 해외여행 갈 때 저는 느끼는 게 애플용밖에 안 나와요. 액세서리가 예쁜 게. 그런 이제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저는 아이폰을 더 많이 선택하는 것 같아요.
애플은 대부분이 다 프리미엄 그냥 다 좋은 폰이에요. 근데 삼성이나 LG는 좀 효도폰, 뭐 애들이 제일 싫어해요. 학생폰 진짜 애들 막 진절머리 막 느낄 정도로 싫어하더라고요. 무조건 아이폰 하면 오 프리미엄, 좋은 폰, 멋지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냐 아닌가.
저희 약간 보급형 스마트폰 리뷰 다들 채널에서 해본 적 있으시죠?
네네네.
그런 거 보면은 댓글 달릴 때 프리미엄 할 때랑 보급형 할 때랑 조금 달라요.
많이 달라, 많이 달라.
프리미엄을 너무 공감되죠?
애들 저 아이폰 사고 싶은데 엄마가 이거 사래요.
아이들이 많아요, 진짜.
<laughs> 이런 거 달려요.
이번에 엄마가 저도 이거 사주셨는데 이거 좋아요?
좀 보급형 스마트폰을 사주다 보니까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거에 대한 불만욕이 가득 이렇게 내재돼 있는 거예요.
뭐 폴드 같은 걸 꺼냈으면 좀 얘기가 달라졌을 텐데
인터넷상 반응만 봐도 삼성전자가 최근에 BTS랑 콜라보 한 것도 그렇고 플립을 내놨을 때도 그렇고 10대, 20대 초반 여성분들이 전례 없던 갤럭시에 대한 좋은 반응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.
LG는 진짜 무시할 수 없는 게 여성 60대 이상을 보면은 LG의 비율이 무려 33%고 아이폰은 2%예요.
예전에 럭키 금성 때 50, 60대 분들에게는 아직도 그 LG 럭키 금성에 대한 좋은 이미지가 좀 남아있지 않나.
자식들이 사줄 때가 많아요.
LG가 저렴하다고 하면서 많이 권해요.
남성 30대 같은 경우에는 삼성이 61%, 여성 30대 같은 경우에는 삼성이 46%로 차이가 되게 되게 많이 납니다. 그리고 애플을 보면 남성 30대에서는 27%, 여성 30대에서는 44%로 연령이 올라갈수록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의 사용 비율은 늘어나고 아이폰은 크게 줄어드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사실은 안드로이드에서 아이폰으로 이제 넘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가장 꺼리는 이유 두 아시죠?
통화녹음
통화녹음 페이잖아요. 사실 18세에서 20대는 30, 40대보다는 통화녹음이나 이런 거에 중요성이 좀 낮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10대 같은 경우에 정말 어떻게 보면 크게 필요 없을 수 있고, 왜냐면 요즘 애들은 특히 전화를 안 하잖아요.
전화로 증거를 남겨야 될 때가 되게 많거든요.
맞아요.
전화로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통화녹음이 정말 필수였던 것 같아요.
그런 이유들 때문에도 오히려 이제 좀 안드로이드의 어떤 장점을 좀 못 느끼는 게 아닌가.
그리고 나이가 어릴 경우에는 자기 이름으로 신용카드도 안 나오고 부모님 신용카드를 쓰더라도 휴대폰하고 명의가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부모님
페이 쓸 필요도 없고.
페이를 못 넣죠.
카드를 페이를 등록할 수가 없어요.
네.
맞아.
통계를 보면 자영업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스마트폰을 쓰는 사람이 68%, 아이폰이 14%로 <laughs> 말도
네.
아, 진짜,
안 되는 비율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
네.
근데 학생을 보시면 갤럭시가 47%, 아이폰이 43%로 굉장히 아이폰이 많이 올라와 있죠. 저라도 학생이라면 저도 아이폰 갖고 싶을 것 같아요.
페이나 통화녹음 이런 뭐 기능상의 편의성보다는 간지가 중요한 세대에 살고 있는.
iOS가 사실 통화 녹음 말고도 불편한 게 많이 있지 않나요?
얼마 전에 의류 사이트에서 옷을 사고 싶었는데 그 사이트만 들어가면 안 열리는 거예요.
왜요?
인증이 안 돼가지고. 조그마한 그런 브랜드도 아니고 엄청 큰 브랜드 사이트인데 종종 그런 게 걸릴 때가 있더라고요.
저희 남편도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은행에 대출이 있고 <laughs> 굉장히 많은 수단으로 결제를 하고, iOS 같은 경우에는 각각 다 공인인증서를 등록을 해줘야 되죠. 안드로이드에서 벗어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.
앞으로도 어떻게 바뀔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.
어떤 논리적인 이유로 설명이 될 수 없다고 생각이 되는 게 하나의 문화인 것 같아요. 뭔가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아이폰을 쓰는 게 뭔가 문화 같고,
소외감을 느끼는, 안 쓰면? 그러니까 뭐 에어드랍, 아, 너 카톡 보내줘야 되지? 뭐 이런 거. <laughs>
같은 직장 다니는 사람들도 보면은 어떤 그룹에서는 아이폰을 많이 쓰고 어떤 그룹에서는 뭐 안드로이드 많이 쓰고 이런 것처럼 뭔가 그 안에 어떤 문화? 왜 어린 친구들이 아이폰을 많이 쓸까? 아무리 막 이유를 유추하려고 해봐도 그냥 어디까지나 추론일 뿐이지.
스마트폰을 저는 결정하는 거는 다른 기기를 뭘 쓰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맞아요. 저도 그 얘기.
유튜브 할 때 처음에만 해도 저 그냥 갤럭시 노트 쓰고 있었는데 아이패드를 너무 딥하게 쓰게 되면서 동영상 편집도 하니까 여기서 찍은 걸 보내야 되고 이런 필요성이 점점 많아지다 보니까는 아이폰이 편해지더라고요.
원래 갤럭시 하나를 사면 그걸 구축하게 되고 주변 기기 사용하는 게 점점 나이대가 어려져서 지금은 초등학생들도 태블릿 쓰고 막 그러더라고요. 갤럭시 탭을 쓴다 그러면 갤럭시 스마트폰, 갤럭시 이어폰 활용을 하게 될 거고,
특히 요즘에는 막 IoT도 그렇고 기기 간 연결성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진짜 한 브랜드 충성도가 되게 높아질 것 같아요.
그래서 그 생태계 안에서 얼마나 편하게 연동이 되고 얼마나 그 감성을 충족시키느냐, 내가 이걸 연결해서 사용했을 때 자연스럽게 연동이 되는 게 있고 막 항상 사용할 때마다 버벅거리는 게 있고 이렇잖아요. 그러니까
그런 점에서 삼성이 좀 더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.
지금은 맞아요.
스마트폰과 태블릿끼리 이동하는 거는 편해졌어요. 에어드랍과 되게 비슷한 기능도 들어왔어요.
맞아.
근데 노트북으로 옮길 때
노트북이 아직.
맞아요.
정말 불편합니다.
지금 Nearby Share랑 Quick Share 쓸 수 있고 윈도우랑은 쓸 수가 없나요, 지금? 삼성, 그죠.
삼성 플로우 쓸 수는 있거든요. 근데 되게 불편해요.
그죠.
내가 아이폰 좋아한다고 해서 딴 사람들에게 무조건 아이폰 강요하고 그런 건 좀 아닌 것 같고요. 내가 아이폰 싫어한다고 해서 너도 싫어해 이런 게 아니라 아, 저 사람은 저런 입장이니까 아이폰이 좋겠구나, 저 사람은 이런 입장이니까 갤럭시가 좋겠구나, 이런 걸 좀 이해를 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자기가 사용하고 있는 것 반대쪽도 좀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하고 마칠게요. 우리는
꿀!
가!
주?
몽이었어요.
악플 달지 마!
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
싸우지들 마!